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지금 이제 저희가 실기 면접 진행하는 곳이고요. 지금 간단하게 테스트 몇 가지만 진행할 거예요.
네. 응. 감사합니다. 이게 뭐야?
감사합니다. 어, 어떡해.
역대 이런 면접은 처음인데요.
오, 이거.
간호 과정 진행하시니까 어떻게 진행하셨어요?
이런 편한 위치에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안녕하세요. 아, 이쪽에서는 실기 면접이 실기 면접 진행하는 곳이고요. 지금 실기 면접 진행하는 곳이고요. 제일 처음으로 심폐소생술 테스트 먼저 진행하겠습니다.
네.
제일 처음으로 심폐소생술 테스트 먼저 진행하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 있는 걸로 한번 테스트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네. 환자분 괜찮으신가요? 환자분. 저기요, 저기요, 괜찮으세요?
하나 둘 셋 하면서 숫자를 세가면서 이렇게 <laughs> 진행을 합니다.
이거 저희가 긴장 푸시라고 재미를 위해서 진행한 거고요.
어, <laughs> 그러구나. 재밌네요. 네.
제가 이제 팔을 아픈 사람이라고 가장을 하고 이제 이 안에서 붕대를 꺼내셔서 저를 치료해 주시면 됩니다.
네. 네. 아, 네. 팔 쪽 안에 이제 아이스 짠.
짠!
어. 감사합니다. <laughs> 이게 뭐야? 오. 오, 이거. 감사합니다. 이게 뭐야?
오.
오, 이거.
오늘 면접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제가 결혼을 하다 보니까 제 아침 챙겨주는 이렇게 받아보는 그런 게 없잖아요, 사실.
어... 어...
되게 감동적이네요. 감사합니다.